Scent Stealer. 여러분만의 고유한 향은 무엇인가요? 길을 가다가 한 번쯤 뒤돌아보게 만들었던 향이 존재하나요? 혹은 여러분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 사람은 어떤 향기를 가지고 있나요? 사람의 고유한 매력을 배로 만들 수 있는 다양한 향수 브랜드를 알아보고 해당 브랜드의 향수들을 소개받는 시간, Scent Stealer. 저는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수경입니다. 향수를 구매할 때 같은 향수여도 가격이 다른 경우 보신 적 있으신가요? 분명히 같은 브랜드, 같은 이름의 향수인데 어떤 거는 가격이 더 높고 어떤 거는 가격이 낮고, 그건 아마 향수 부향률의 차이 때문일 텐데요. 이제는 익숙해진 Scent Stealer 속 향수에 관한 이모저모를 소개하는 시간. 오늘은 향수 부향률에 따른 향수 분류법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향률이란 향수 속 향이 깃든 오일이나 향료가 차지하는 비율을 나타내는 말로, 부향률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지속력이 높아지고 향이 진해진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향률에 따른 향의 차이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단지 향의 세기와 지속력의 차이처럼 느껴지겠지만, 조향사의 입장에서는 나타내고자 하는 향의 형태 혹은 향의 이미지나 선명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단순한 농도의 차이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부향률에 따른 향수의 구분은 extra perfume, eau de parfum, eau de toilette, eau de cologne 총 4가지로 분류 가능한데요. 앞에서부터 뒤로 갈수록 부향률이 낮은 향수가 됩니다. 흔히 여러분이 보시는 향수는 eau de parfum 혹은 eau de toilette에 해당되는 향수들인데요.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브랜드 역시 모든 제품들이 eau de parfum으로 제작됩니다. 슬로우 퍼퓨머리를 지향하는 향수 브랜드 Le Labo입니다.
In the morning you don't see me leaving. Working on myself, but all you do is sleeping, and I don't. Waking up like every evening, feeling like there's more to life. Girl, you got me mortified. Baby, all you do is test me, and maybe it isn't worth the stressing. Got me feeling wasted, wasted.
Girl, your love so bitter, can you taste it? Taste it.
대량 생산하여 무엇이든지 찍어내듯 제품을 생산하는 요즘, 장인 정신을 강조하며 하나하나 제품을 만드는 Le labo는 고집스러우면서도 우직한 브랜드입니다. Le labo라는 brand name은 프랑스어로 실험실이라는 단어를 그대로 가져온 것입니다. 향수의 네이밍 역시도 이러한 기조를 유지해 간결하면서도 명료하게 핵심을 전달하는데요. 상탈 33, 떼누아 29, 로즈 31. Le labo의 모든 향수들은 향료들이 만들어내는 메인 향기를 프랑스어로 앞에 쓰고 뒤에는 그 향수를 만들 때 쓰인 원료의 개수를 표시합니다. 향수 이름만으로 어떤 향일지 추상적인 이미지를 상상하게 만드는 다른 브랜드들과는 다르게 원료에 대한 존중을 바탕으로 만든 것인데요. 슬로우 퍼퓨머리를 지향하는 향수 브랜드의 모습은 비단 이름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Le labo의 모든 향수는 부티크에서 수작업으로 만들어지고 고객이 원하는 문구를 쓸 수 있는 labeling 서비스를 통해 완성됩니다. 구매하는 고객한테는 하나의 personal 향수를 받게 되는 느낌을 선사하면서 브랜드가 추구하는 장인 정신까지 담는 성공적인 경영 방식입니다. 또 다른 특별한 점은 City Exclusive라는 마치 Le labo가 특정 도시에 보내는 헌사와도 같은 향수 라인이 존재한다는 것인데요. 뉴욕을 시작으로 만들어진 이 향수들은 파리, 런던, 도쿄, 그리고 2020년에는 서울까지 다양한 도시들을 향수 속에 담았는데요. 이 컬렉션의 정말 특별한 점은 각 향수에 해당되는 도시 속에 있는 Le labo 매장에서만 구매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다른 매장에서의 오프라인 구매는 물론이고 온라인 구매조차 불가능한 이 컬렉션은 1년에 딱 한 달, 9월에만 전 세계에서 구매가 가능한데요. 제가 Le labo를 이번 시간에 소개하게 된 이유 역시 지금의 City Exclusive를 맡아볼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한정판에 가까운 City Exclusive 컬렉션만 소개하면 안 되겠죠. 오늘은 PD의 최애 브랜드인 만큼 하나를 더해 추천 향수 3개를 들고 왔습니다. 그럼 오늘의 Scent Stealer pick 향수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You know I can paint the world, sitting there in black and gold. You the perfect chemical, I gotta test, I gotta know. You know I'm no criminal, but I could take your heart and go. You the perfect chemical, I gotta test, I gotta. Just let me, just let me, just let me, Just let me. 좋은 차 많은 돈 없을 수 있어. 하지만 난 널 아낄 수 있고 또 소중히 다룰 수 있어. 그리고 너가 원하면 우주선을.
오늘 준비한 향수는 총 3개, City Exclusive 라인 2개와 클래식 컬렉션 1개입니다. 먼저 추천해드릴 향수는 클래식 컬렉션에 소속되어 있는 르라보의 대표작 중 하나, 어나더 13입니다. 이 향수, 굉장히 재밌는 점이 호불호가 정말 말도 안 되게 갈립니다. 이 향수를 극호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살냄새, 포닥포닥한 머스크 향 등 다양한 찬사를 보내지만 불호인 사람들은 영안실 냄새, 시체 냄새, 피냄새라는 의견이 극단적입니다. 포근한 살냄새와 피냄새가 한 향수에서 나온 감상평이라니 굉장히 흥미롭죠. 재밌는 사실 하나 더. 사실 이 향수, 처음에는 한정판으로 나온 콜라보 향수였습니다. Le labo 내에서 유일하게 향기가 이름이 아니기도 한 향수인데요. 2010년 르라보와 어나더 매거진의 콜라보로 탄생된 매혹적이고도 독특한 향수였던 어나더 13은 뇌색적이면서도 unique한 ambrox 베이스 머스크 노트의 중독성 강한 묘약, jasmine, 모스 등 세심하게 선정된 성분들로 구성된 향수입니다. 500개 한정판으로 나왔던 이 향수는 반응이 폭발적으로 좋아 프랑스의 전설적인 편집샵 콜레트에서 독점적으로 판매를 유지했고 2017년 12월을 마지막으로 콜레트가 문을 닫게 되자 클래식 컬렉션에 합류하여 전세계의 르라보 랩에서 구매 가능한 향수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나더 13이 어떻게 다가올지 궁금하시다면 시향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음 추천 향수는 City Exclusive 라인의 향수, 2020년 서울을 표현하기 위해 출시된 시트롱 28입니다. 시트롱 28의 초기 code name은 시트롱 보엠이었습니다. 프랑스어로 bohème은 보헤미안, 즉 자유분방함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르라보는 평범한 레몬 향이 아닌 기존의 citrus가 가진 매력에 반전을 더하는 새로운 레몬 향을 고민하고 재구성했습니다. 시더와 머스크의 기초를 둔 레몬, 진저 그리고 jasmine이 어우러진 신선하고도 특별한 구성, 시트롱 28. 이 향수는 전통과 계승 사이의 적절한 균형을 맞춥니다. 순수함과 간결함을 기반으로 보편적이고 이해하기 쉬운 메시지를 전달하지만 여전히 불가사의한 매력을 지니고 있는 이 향수는 전통과 역사의 뿌리를 두고 있지만 그 어느 도시보다 현대적이고 진보적인 사고방식에 선두에 서 있는 서울에 대한 헌사를 잘 표현하였습니다. 자신만의 모순을 가진 서울의 대조적인 힘과 매력을 보헤미안 citrus만이 표현한 시트롱 28. 오늘의 두 번째 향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향수는 도쿄를 표현한 향, 가이악 10입니다.
가이악은 단단한 그린 계열의 나무로 cedarwood처럼 드라이한 향은 아니지만 은은하며 깊고 차분한 느낌을 줍니다. 가이악 10은 가이악 우드를 베이스로 4가지의 다른 머스크가 우드를 감싸고 여기에 약간의 시더와 유향이 더해졌습니다. 가이악의 첫 향은 매우 강렬한 편에 속하는데요. 매캐한 smoky, woody 향이 지배적으로 존재합니다. 시간이 지나고 남은 우디 머스크 향은 주위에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강한 잔향이 아닌 은은한 잔향으로 변화합니다. 하지만 은은한 향으로 향수를 뿌린 사람에게 온전히 남아 유지됩니다. 도쿄라는 이미지를 떠올렸을 때 고목이 가득 자리한 울창한 숲속에서 느껴지는 몽환적이고 웅장한 느낌까지 남은 듯한 가이악 10. 오늘의 마지막 추천 향수였습니다. 지금까지 Scent Stealer, 진행 김수경, 기술 박지호, 연출 강신욱, 제작의 숭실대학교 방송국이었습니다.